뭐 하는 거냐?
소저 자율학습 시간인지라 수모코에 정진해보려 합니다.
그딴 것 필요 없다. 그게 무림에서 밥 먹여줄 것 같으냐? 딴짓거리 하지 말고 무조건 학원을 돌아. 내공, 지법, 검술 중심으로. 내 지검, 그거면 넌 최고가 될 수 있다. 알아듣겠나? 예술이란 건 아무 쓸데없는 거야. 난 만진의 검을 전혀 당해내지 못했어. 수련이 부족했던 거야. 넌 최고가 되어야 한다.
예, 아버지.
뭐야 이거? 머릿속에 괴팍한 아버지만 잔뜩 들어있네.
무슨 의미야? 일렉트라 콤플렉스 같은 건가?
나도 몰라. 난 보이는 걸 읽는 거니까. 내 정신이니 저 여자 정신이지.
무책임하시구만.
시끄러 거지야. 그리고 당신은 중원 출신이라면서 아는 게 왜 그렇게 많아?
지식의 습득도 수련의 한 형태지. 칼만 다루다 보면 누구처럼 고약해지거든.
나이값은 하는구만.
지금부터 Monday Fight Live 중계를 시작합니다. 채널을 고정해주세요. 중계는 마인드, 심판은 바르바토스. 준비되셨습니까? 준비되셨습니까?
이보시오, 가시는 뭐 하는 거요? 그거 월요일 싸움 팔딱이는 거 그거 할 때 나오는 목소리 아닌가?
아, 지금 행잉 스퀘어 꼭대기 아니야? 내 정신 좀 봐.
전사를 찾는다.
아이고 깜짝이야.
빼어난 전쟁을 보길 원한다.
하, 목청 보소. 엄청난 내공이구만.
왜? 겁나는가?
나는 천하제일검, 겁날 게 뭐가 있겠어.
겁내야지. 마더랜드의 전쟁의 신인데. 머릿속에도 온갖 무기와 전술에 대한 기억으로 가득해. 약점이라고는 눈꽃만치도 없고. 이봐, 아저씨! 그렇게 강해져서 뭘 할 거니? 히어로와 빌런 통틀어 가장 강했던 게 컨트롤이었는데. 지금 그 아저씨 봐봐. 뇌사 상태나 다름없지. 전쟁에 아끼던 가족도 다 잃고 친구와도 같던 동료들은 죄다 등을 돌렸고. 원투는 폐병에 스위스는 죽었고 또 누가 있었더라? 맞아, 썬더. 썬더는... 그리고 또 하나가 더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.
누구긴 누구야. 당신이잖아.
위대한 전사는 어디 있는가?
이봐, 전쟁의 신이여. 저기 협곡 꼭대기로 올라가 보시오. 그곳에서 천하 제일을 뽑는 대회가 있을 것이오.
전사를 찾는다. 빼어난 전쟁을 보길 원한다.
당신 왜 또 일을 만들어? 무당 제자들에다 진산에다 정리병도 오고 있을 텐데. 적을 더 늘릴 필요가 있나?
천하 제일이라면 네 위로 아무도 없어야지. 안 그런가, 광명자?
그렇긴 하지. 뭐 내 화산검으로 다 베어버리면 그만이지 않겠나.
<laughs> 네 혓바닥만큼은 인정하지.
여기서 가장 뛰어난 전사가 누구인가?
아, 깜짝이야. 저 아저씨는 뭐라는 거예요? 산이 무너지는 줄 알았지 뭐야. 싸우자는 건가?
어서 나와.
당신 광명자 나가봐요.
나의 검을 받을 자는 누구인가?
입 좀 막아봐. 검도 들었나?
전사는 자신의 강함을 증명받아야 한다.
아, 귀 아파라. 시끄러워 죽겠다고. 칼은 뎁다 커가지고 저걸 어떻게 휘두른담. 제정신도 아닌 것 같은데?
칼을 들어라 입실론, 나와라 필론, 처절한 막시무스여, 냉철한 코모두스여.
도대체 누굴 불러대는 걸까요? 여기 입실론 있어요? 코모두스는? 저 칼에 불 당기는 거 봐요. 미친 거 아니야?
양쪽에서 떠드니 내 귀가 원망스럽구나.
난 진작 귀에 솔밥을 넣고 있었지.
음공에 당해 이 천하제일검이 쓰러질 줄이야. 내 고막!